오늘의 책 쇼핑, 삼국시대부터 오타니까지 용선생, 포켓몬, 와이, 설민석 책 쇼핑을 함께 즐겨보세요. 다양한 책들을 만나보는 특별한 시간입니다. 5위입니다. 용선생과 함께 삼국시대 역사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 수나라 대군을 물리치는 짜릿한 모험을 만화로 즐길 수 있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멋진 이야기를 담은 who? 스페셜 만화, 다산어린이와 스토리랩의 콜라보로 탄생한 특별한 작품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. 3위입니다. 포켓몬스터 팬들을 위한 특별한 소식. 극장판 포켓몬스터 성도지방 이야기 최종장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멋진 이야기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소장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와이, 세계사 1에서 10권 세트, 예림당. 흥미진진한 만화로 배우는 나라별 세계사 통사. 10% 할인된 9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역사 지식을 즐겁게 쌓을 절호의 기회. 1위입니다. 설민석 선생님과 함께 떠나는 흥미진진 삼국지 모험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전 5권 세트를 만나보세요. 만화, 애니메이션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기회. 지금 바로 특별한 사은품과 함께.